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트세우스막시무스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장 11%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이 코인 관련해서 연락들을 너무나 많이 주셨는데 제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 코인 정보 받아보시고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잘 아시잖아요? 차트 백날을 봐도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면은 진짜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자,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고트세우스막시무스 코인에 대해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이러한 자리에서도 최소한 20배 이상은 돈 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대놓고 떠먹여 드릴 테니 이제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010-5630-3259 문자 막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요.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5페이지에 세력들 목표가와 매집 구간까지 나와 있다 보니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고트세우스막시무스 코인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630-3259 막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대박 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